어, 예수 이름의 기도입니다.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입니다. 예, 다 같이 기도하겠, 자, 합독하겠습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아멘. 예수 이름의 기도가 있습니다. 반드시 맨 처음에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예? 이 참 중요하거든요. 그때 성령의 역사는 겁니다. 반드시 예수 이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딴 게 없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됩니다. 여기는 그리스도 일이 일어납니다. 즉 선지자, 제사장, 왕의 일이 동시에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예수 이름으로 앞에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또 하나는 이, 이, 이게 아주 중요한 게 감사가 나와야 됩니다. 왜냐? 하나님이 나에게 예수 이름을 줬습니다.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가 딱 찢어졌습니다. 거기는 레위지파 대제사장만 들어가는 곳입니다. 근데 이상하죠? 위로부터 찢어졌습니다. 왜 그럽니까? 하나님이 찢어놓은 겁니다. 누구든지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습니다. 참 중요하죠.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예수 이름을 부릅니다.
하나님이 들으실 줄 믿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 하나님 이름이니까 하나님만 들으십니다. 사단은 들으면 큰일 납니다. 왜냐? 지가 무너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만 들으셔야 됩니다. 이거는 기도응답의 확신입니다. 하나님만 들으셔야 응답 받아서 확신하는 게 아닙니다. 그 이름이 기도응답의 확신입니다. 근데 거의 다 보면은 밥 먹을 때 마지막 가서 기도를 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항상 요 앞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참 중요하죠. 그 다음에 어, 이렇게 기도하면은 기도가 쉬워집니다. 행복해집니다. 이게 예수 이름의 기도의 비밀입니다. 아주 쉽습니다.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기도를 전달을 하라고. 이렇게 전달해야 됩니다. 반드시 예수 이름이 뭐부터 가르쳐줘야 됩니다. 예수 이름이 누구냐 이겁니다. 하나님 이름이죠. 당연히 그리스도 일이 일어나는 이름입니다. 그 얘기는 성육신 십자가 부활 사건이 동시에 일어나는 겁니다. 모든 저주가 다 무너진 겁니다. 그러니까 행복할 수밖에 없죠. 굉장히 쉬운 기도입니다. 이게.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모든 저주와 재앙과 흑암의 권세를 다 꺾어주시고 지옥의 권세까지 다 꺾어주실 줄 믿습니다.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이게 모든 저주와 재앙과 흑암과 지옥의 권세를 싹 꺾어버립니다. 그러니까 행복한 겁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주님 오신 날까지 사도행전 일 장 전도의 방향을 맞춰서 땅끝까지 전도할 수 있는 힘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게 되면은요, 반드시 전도 역사가 일어납니다. 참 중요하죠. 하여튼 보면은 예수 이름만 싹 빠뜨립니다. 모든 교회가 예수 이름만 딱 빼놓습니다. 이걸 넣어야 됩니다. 그냥 전도가 아닙니다. 예수 이름으로 역사하는 전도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입니다. 전도자의 삶을 때 반드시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이 들으시는 겁니다. 그게 뭡니까? 전도자의 삶을 살 때 그럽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 딴 게 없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전도자의 삶을 살면은 날마다 성령이 충만해집니다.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라는 겁니다. 내가 무엇인지 구하면 너희에게 다 시행하겠다는 겁니다. 전도자의 삶을 살 때입니다. 여러분, 전도자의 삶을 살지 않는 사람이 예수 이름으로 다 달라 그러면 안 됩니다. 내가 전도자의 삶 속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야 모든 성령께서 다 역사하시는 겁니다. 하여튼 보면은 이 권세, 권능이라는 것은 모든 흑암을 다 꺾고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어노인팅 그랬습니다. 그게 뭡니까? 성령의 기름 부으심입니다. 항상 예수 이름이 빠지면 안 됩니다. 요 일, 이, 삼 번까지는 믿음입니다. 사, 오 번은 방향입니다. 방향이죠. 어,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반드시 예수 이름으로 성육신 십자가 부활이 나와야 됩니다. 이때 반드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천사가 수종드는 겁니다. 반드시 흑암의 권세 무너집니다. 이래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많이 할 건 없어요. 예수 이름의 기도 반드시 하셔야 돼요. 한 어떤 기도를 해도 예수 이름으로 나와야 돼요. 꼭 놓치지 마세요. 성육신입니다. 하나님 이름입니다. 십자가입니다. 부활과 예수 이름입니다. 참 이게 중요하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기도를 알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모든 일꾼들이 모든 현장에서 선지자, 제사장, 왕의 일이 일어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모든 걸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승리합시다. 찬송하는 자 부르겠습니다. 선한 능력으로 십일 번입니다. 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 그 놀라운 평화를 누리며 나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네. 나 성령님과 새날을 여네. 그 선한 능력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나릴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지나간 허물 어둠의 날들이 무겁게 내 영혼 짓눌러도 오 주여 우릴 외면치 마시고 약속의 구원을 이루소서.
그 선한 능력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주께서 밝히신 작은 불꽃이 어둠을 헤치고 타오르네. 그 빛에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온 세상에 비추게 하소서. 그 선한 능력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이 고요한 깊이 번져갈 때 저 가슴 벅찬 노래 들리네. 다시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의 빛이 빛나는 이날 그 선한 능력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주기도문 하심으로 철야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승리하시기 바랍니다.